한국스포츠경제 정진영 기자 법원이 강제추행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패션 디자이너 김영세에 대해 공소기각 결정을 내렸다. 서울중앙지법 형사 십육 단독 김용찬 판사는 강제추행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김영세에 대해 사망 사실이 인정된다며 이십육 일 공소기각 결정을 내렸다. 김 디자이너는 앞서 올해 초 운전기사 면접을 보기 위해 자신의 집을 방문한 삼십 대 남성 A씨를 성추행했다는 혐의로 물의를 빚었다. 경찰은 양측을 조사한 뒤 김영세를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넘겼다. 이후 김 디자이너는 지난 오월 십삼 일 심정지로 사망했다. 김영세는 한양대 미대 출신으로 미스코리아, 미스월드, 미스 유니버시티 등의 드레스를 다수 디자인한 것으로 유명하다. 이천칠 년 미스 유니버스에 출전한 미스코리아 이하늬의 드레스를 직접 디자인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다. 사진 채널A 방송 화면 캡처.